메이블루 쇼핑 여름 데일리룩 추천 영상입니다. 엘쏘, POMTOR, ROYALBELLE, 사라 칠삼오일 린넨 캐주얼 의류를 리뷰합니다. 시원하고 편안한 여름 옷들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메이블루 엘쏘 여성용 반팔 티셔츠. 시원한 통기성과 예쁜 로고 디자인으로 산뜻함을 더해요. 팔천팔백 원의 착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POMTOR 린넨 반팔 티셔츠. 편안하고 시원한 소재로 언제나 산뜻하게 지금 바로 삼만 천구백팔십 원에 만나보세요. 메이블루에서 당신의 여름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삼 위입니다. ROYALBELLE 여성 면마 블라우스. 시원하고 편안한 오부 소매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단색 디자인의 빅사이즈까지 사십칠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만 육천오백 원에 득템하세요. 삼만 천오백 원 상당의 블라우스를 놓치지 마세요. 이 위입니다. 살랑이는 플레어 칠 부 치마바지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편안한 밴딩과 시원한 소재로 지금 바로 완벽한 여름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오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 찬스. 일 위입니다. 시원하고 편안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. 린넨 슬랙스 육십팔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산뜻한 면마 소재와 와이드 핏으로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. 지금.